우리는 믿음에 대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에도 믿음이 믿음이 믿음으로 믿음으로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어요. 또 성경에서 보면 뭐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어쩌고, 믿음으로 저쩌고 하면서 계속 성경에서는 믿음을 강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에서 믿음을 강조하고 반복하듯이 우리가 또 어느 집회를 가거나 어느 이제 메신저 강사님을 통해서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믿습니까? 하면 다 같이 뭐라고 해요? 아멘. 그쵸? 이렇게 하고 또 믿음을 강조하는 이들을 종종 봅니다. 또 우리가 우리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죠? 믿음이 좋을 때는 유혹을 잘 이겨냅니다. 근데 믿음이 또 흔들릴 때는, 그쵸? 하나님이 보이지 않죠. 또 넘어져 있는 우리를 경험해요. 그때 우리는 믿음이 좋았다, 또 믿음이 연약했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믿음은 우리 크리스천들에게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요. 우리가 이 믿음이 없이는 안 된다는 것들 우리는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께 질문하겠습니다. 대답은 속으로 해주세요. 믿음이 있습니까? 또 더 나아가서요. 얼마만한 믿음이 있습니까? 믿음이 어떻게 있습니까? 믿음이, 그 믿음이 여러분과 어떠한 관계가 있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면요, 복잡합니다. 저도 이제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 스스로에게 질문을 했죠. 질문을 하니까 부끄러운 것도 많고요, 또 회개할 것도 많고, 또 생각이 복잡해지더라고요. 아, 믿음 하니까 뭔가 딱 간단 명료하게 딱 정리해줘야 되는데, 오, 믿음은 어떻게 정리해야 될까? 막 이런 고민들도 많았습니다. 자, 그러나 믿음은 중요합니다. 물론 서로 각자들에게 받아들여지는 것이 좀 달라요. 어떤 분에게는 믿음이 무엇입니까? 하면 제일 먼저 창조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창조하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전능자이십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창조주에 대한 확신이죠. 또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이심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또 고민 얘기도 합니다. 근데 또 가끔 이제 좀 방향성이 조금 다른 믿음도 있어요. 어떤 믿음이 있냐? 하나님을 믿으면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잘 될 겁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돈을 많이 벌고 성공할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 또한도 있다는 것이죠. 사람마다 이렇게 보는 믿음들이 달라요. 받아들이는 믿음이 달라요. 그래서 오늘은 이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믿음이 없는 것보단 믿음이 있는 것이 좋습니다. 뭐 아까 이렇게 다른 믿음이 있었지만 결국 그 믿음이 하나님을 향한 기대와 하나님을 향한 바램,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으로 나가기 때문에 없는 것보단 좋습니다. 그러나 정확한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냥 맹신, 그냥 무조건 믿어가 아니라 무엇을 믿는가, 왜 믿는가. 그러니까 어떤 우리가 증거가 있기 때문에 뭔가 뭔가 내 눈에 보여서 그런 믿음이 아니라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믿어야 되는가, 우리는 정확히 바라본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조금 더 건강해지고 단단해지기를 바랍니다. 건강한 믿음, 그러한 또 건강한 믿음의 결과가 우리 삶에 이루어져서 우리가 더욱더 믿음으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우리가 무엇을 믿으며 우리를 우리는 무엇을 붙들어야 될지 이렇게 나누려고 하는데요. 제일 먼저 이 믿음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믿음이란, 제가 이제 믿음이란 분에서 이렇게 네이버에다 검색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 무슨 뜻을 얘기하냐? 어떤 사실이나 사람을 믿는 마음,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죠. 난 저 사람 믿어. 아, 이 사람은 확실히 내가 믿을 수 있어. 보장해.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분, 여러분은 저를 믿으십니까? 사모님 저를 믿으십니까? 이런 것도 갑자기 좀 사이비 같네요. 네, 그런 믿음 아니고 그냥 저를 신뢰하십니까? <laughs> 네, 믿는 이유가 뭐예요? 왜요? 우리가 오랜 시간 가까이 지냈거든요. 경훈이랑 전사님이랑 벌써 일 년 반이나 알고 지냈습니다. 그죠? 네, 또 목사님은 저 태어날 때부터 보셨죠? 거의. 그죠? 그리고 저 이제 아내는 저랑 같이 살고요. 네. 저와 오, 가깝고요. 오랜 시간 보았기 때문에 믿을 수밖에 없어요. 평소에 저의 행동이나 삶을 보았기 때문에 아, 한청이란 사람은, 한청 전도사는 저러한 삶이구나. 그러니까 또 이제 뭐 물론 큰 문제 없었으니까요. 그러니까 괜찮아 보이니까 믿어주시겠죠. 예, 그러니까 제가 지금 여러분께 전하는 설교를 제가 전할 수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저를 믿고 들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저의 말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또 여러분들이 믿는 것이죠. 또 이처럼 이 종교적인 것을 빼면 믿음이란 무엇이냐 정리하면 어떠한 대상에 신뢰를 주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렇게 좀 더 들어가 보면요, 우리가 일상에서 가장 많이 신뢰를 주는 곳이 어딘지 아시나요? 믿음을 많이 주는 곳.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믿는 곳. 모두가 그러진 않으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디 무엇이냐? 바로 은행입니다. 은행. 자, 다른 곳은 못 믿어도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은행은 믿어요. 당장 우리가 은행에 가면 처음 보는 직원분이 앉아 계시거든요. 근데 그분에게 우리는 백만 원, 천만 원, 또 많게는 억, 억 단위로 맡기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분을, 이것을, 이분을 무엇을 믿고 맡길까요? 당장 처음 보는 은행원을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요? 예, 우리는 그 은행원을 믿는 것이 아니라 농협, 뭐 신한, 뭐 우리가 있고요. 뭐 이런 은행들의 이 브랜드를 믿고 그 은행들의 위치, 역할을 믿고 우리는 맡긴다는 것이죠. 근데 또 이 믿음의 결과가 있어요. 이 믿었을 때 결과는 뭐죠?
내 돈을 안전하게 지킨다는 것과 그리고 그 계약되어 있는, 계약서에 적혀 있는, 명시되어 있는 이자를 우리는 받는다는 것입니다. 예, 적정한 이 금전적인 이득을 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통장을 개설하고 적금을 예금할 때는 계약서에 적혀 있는 대로 연이율 몇 프로 이렇게 약속을 지켜지는 것을 우리는 알기에, 믿기에 은행에다가 돈을 맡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리하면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믿음을 주는 곳은 어디입니까? 은행인데요. 그 은행에 돈을 맡기는 이유는 뭐예요? 그 은행의 브랜드와 그 은행의 역할, 그리고 이 계약서에 적혀 있는 것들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은행에게 믿고 이용하는 것입니다. 다시 또 돌아볼게요. 돌아서 믿음에는 두 번째 의미가 있어요. 이번에는 종교적인 것입니다. 초자연적인 절대자, 창조자 및 종교 대상에 대한 신자 자신의 태도로서 이렇게 적혀 있어요. 믿음은 초자연적인 절대자, 창조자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태도로 두려움과 경건, 이게 막 무서워 이게 아니라 두려움, 경건 뭐예요? 경외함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죠. 높으신 분임을 인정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님의 자비, 긍휼함이고요. 하나님의 사랑, 여기서 또 의뢰심, 잘 안 쓰는 의뢰심은 뭐냐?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바로 이 믿음이라는 이 네이버 사전에 나와 있는 정의를 함께 나눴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이자 절대자이고 우리가 경외할 뿐이며 우리에게 한없는 자비와 사랑을 베푸시는 우리가 의지해야 할 유일하신 분 맞으십니까? 아멘, 아멘. 예. 오늘 네이버를 통해서 정의한 것을 우리 통해서 하나님을 정리해봤어요. 네이버만 물어봐도 믿음이 이러한 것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다시 이 본 맛집으로 들어가야겠죠. 네이버는 그냥 검색하는 곳이면 진정한 맛집, 우리 성경에서는 믿음을 오늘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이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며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다. 이 구절을 읽으면요, 저는 가슴이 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당장 보이지 않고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아도 믿음으로 구하면 이루어진다는데 이 얼마나 참 기대되는 일입니까? 예? 내 힘으로는 내 능력으로 되지 않을 것 같은 일들이 내가 믿음으로 구한다면, 바란다면 이루어진다는데 이 얼마나 에너지 있는 대단한 구절입니까? 예.
누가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면, 한청 전사님, 전사님이 이야기한 대로 바라는 대로 꼭 이루어질 겁니다. 누가 이렇게 얘기해주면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전사님이 원하는 대로 잘 될 겁니다. 그렇죠? 네. 근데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거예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보이지 않지만 그것들의 증거다. 오늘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아마 저는 예, 아멘 이렇게 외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여기서 분명히 짚어야 될 것이 있어요. 우리가 여기서 오류를 범하는데요. 여기 적혀 있는 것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인데요. 중요한 게 뭐냐? 무엇을 바라는가입니다. 무엇을 바라는가? 일 절에서는 무엇을 바라야 되는지 정확한 설명이 없어요. 그냥 바라는 것들이에요. 너희가 바라는 것, 너희가 원하는 것이라고 적혀 있는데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바라는지 정확하게 명시가 되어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보통 바라는 것은 개인적인 욕망입니다. 내가 갖고 싶은 것을 갖는 것이고요. 내가 올라가고 싶은 지위에 올라가는 것이고, 내가 얻어내야 될 것들을 바라는 것들, 그런 개인적인 욕망이 있는데 과연 성경에서 말하는 것이 이 개인적인 욕망일까요? 세상의 명예, 물질의 풍요, 그리고 건강일까요? 예. 히브리서 일 장 십일 장 일 절을 읽으면서 내가 원하는 것을 믿으면 다 이루어진다, 그렇게 생각하면 이제 오류가 발생되는 것입니다. 예, 그거는 믿음이 아니라 이제 욕심이 되는 겁니다. 욕심이. 예. 성경에서 오늘 말하는 것은 그러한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이런 오류와 착각이 이루어지는 것은 우리가 다른 전체적인 맥락을 보지 않고 이 문장만 보기 때문입니다. 오늘에서 이 전체적인 맥락을 우리가 이 십일 장을 쭉 보면요, 어, 믿음의 선진들이 등장해요. 믿음의 조상들, 믿음의 선배들이 등장하는데 어떤 인물이 등장하느냐? 십일 장 나중에 보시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뭐 사라, 모세, 이런 사람들을 언급합니다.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들었을 때 이들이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견인 그 누구도 없을 거예요. 아유, 이 사람은 그래도 좀 아니죠 라고 하는 사람들이 없을 만큼 믿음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근데 이들의 공통점이 뭐냐? 세상에서의 성공과 자신의 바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약속이 이들의 삶에 이루어지기를 그들은 바랬습니다. 그렇다면 일 절에서 아까 우리가 말했던 바라는 것들은 무엇이냐? 나의 욕망, 나의 세속, 내가 원하는 명예, 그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내 삶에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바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 건데요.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래서 정확히 제가 여기서 이걸 조금 더 추가를 하면, 믿음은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그래서 이어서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이니, 이렇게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또 나가서 이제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이니 여기로 넘어가 볼게요. 하나님이 보이십니까? 아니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말씀은 있으나 계약서처럼, 아까 은행의 계약서처럼 실제적인 게 없습니다. 그죠? 우리 눈에 붙잡히는 확실한 것들이 없습니다. 그런데 말씀은, 그러니까 우리가 이 보이거나 손에 잡히는 실체적인 것들을 증거라고 하는데, 오늘 여기 말씀에서는 그 믿음이 실체다, 그 믿음이 증거다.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실체입니다. 믿음이 증거입니다. 믿어지십니까? 예, 믿어지십니까? 예, 되게 굉장히 우리의 머리로는 어려워요. 왜 어려운지 여기 적혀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믿음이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요 실체임이 함부로 쉽게 믿어지지 않는 이유는 무엇이냐? 믿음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믿음은 우리 것이 아니고 우리의 능력이 아닙니다. 즉 우리가 이해하고 싶다고 우리가 받아들이는 뭐 이렇게 여겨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예, 제가 종종 하나님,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여러분 앞에서 고백할 것입니다. 근데 왜 그렇게 얘기하냐면요, 누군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없다. 누군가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지 못합니다. 누군가는 하나님을 주인이라 부르지 못합니다. 또한 더 심하게는 저주하는 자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또 우리는 어떻게 불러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릅니다. 여러분, 이 차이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구원도 하나님이 주셨고요, 구원의 은혜로 가는 통로인 이 믿음 또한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믿음이 주신 이 하나님이 주신 믿음에는 능력이 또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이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요. 그러니까 우리가 은행에서도 예금할 때 계약서를 주지 않습니까? 서로 사인하고 도장을 받지 않습니까? 통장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약속을 했으면 줘요. 뭔가 약속을 했으면 기념을 해요. 근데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뜻은 바로 믿음이 증거이다. 믿음이 그 계약서야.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계약서, 이 계약으로 우리가 믿음을 받았잖아요. 이 믿음에는 능력이 분명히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 사 절 함께 보도록 할게요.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능력은 어떻게 되느냐? 우리를 온전한 예배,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합니다. 내가 그냥 좋은 옷을 입어서, 내가 오늘 무엇을 해서, 내가 찬양을 잘 불러서 진정한 예배를 잘 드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시며 주인 되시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믿음으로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또 오 절을 보면요, 이렇게 적혀 있어요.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증거를 받았느니라. 에녹은 죽음을 받지 않고 올라갔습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더욱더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셨죠. 왜요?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아갈 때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착한 일을 할 수 있어요. 나름 우리 기준에서 사람, 이 세상에서 선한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선한 일은 오직 믿음으로 살아갈 때인 줄 믿습니다. 또한 믿음으로 살아갈 때 어떻게 돼요? 선하다는 이야기는 무엇이죠? 죄와 싸워 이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의롭게 하심으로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언제요? 믿음으로 살아갈 때입니다. 믿음으로 선포할 때 죄악은 내 삶에서 떠나가는 것입니다. 또 믿음의 능력 볼게요. 또 팔 절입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은 어떻게 하느냐? 순종하게 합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순종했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이해되지 않아요. 그려지지 않는 영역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래요. 조상 대대로 잘 살고 있는 그 땅을 갑자기 떠나라는 것이 말이 됩니까? 그런 어리석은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다면 더 좋은 땅으로 가야 되는, 더 좋은 땅이 보였습니까? 어디인지 알았습니까? 아니요. 아무것도 약속되지 않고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저 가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때 어떻게 갈 수 있습니까? 우리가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어떤 일을 진행할 때는요, 계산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수익이 이렇게 날 거야. 이런 결과가 있을 거야. 그런 계산 속에서 결과가 그려지기 때문에 나아가거든요. 근데 지금 하나님 앞에 이 보이지 않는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그것을 가능케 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믿음.
믿음이 있으니 하나님의 말씀이니 하나님이시니 그것을 믿음으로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 사람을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믿음에는 엄청난 힘과 능력이 있습니다. 비록 가끔 사람이 흉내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흉내낼 수는 있어요. 그러나 온전하여지고 완전하여지고 진정으로 가능케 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 주신 믿음으로 말미암아인 것입니다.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지금 다시 한번 새기고 우리가 회개도 하고 느끼고 그러면서도 또 그러지 못해가 또 온다는 것이죠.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예. 그런 이유가 무엇이냐? 그런 이유 중 하나가 무엇이냐? 우리는 믿음의 결과를 당장 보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결과는 자연스럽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인데 이 결과가 또 기다려지기도 해요. 뭔가 우리가 했을 때 뭔가 이 삭슬 받고 싶은 이러한 우리 안에 죄성, 본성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우리를 위해 또 히브리서 십삼 절, 십일 장 십삼 절에는 이런 말씀이 적혀 있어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자, 앞에서 사, 말했던 사람들은요, 믿음으로 살았으나 믿음으로 살다가 이렇게 뭐 아까 에녹 빼고는 다 죽었죠. 에녹은 올라갔죠. 그러나 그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약속을 다 보지 못하였습니다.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했습니다. 모세 또한도 그 안에 그 말을 직접 들었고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까? 아니요. 모세는 가나안 땅 앞 직전에 삶을 마감했습니다. 하늘의 별과 바다의 모래알처럼 셀 수 없는 후손을 주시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분명 아브라함에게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것을 보았습니까? 모래만큼, 저 별, 하늘의 별만큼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후손들을 보았습니까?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 전에 아브라함은 죽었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여기서 성경에 적혀 있어요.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외국인이며 나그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들을 다 볼 수 없어요. 왜? 우리는 유한하기 때문에. 무한하시고 크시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는 다 담을 수도 없고 흉내낼 수도 없고 따라갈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나그네처럼 외국인처럼 스쳐 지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내가 내 삶 속에서 다 보지 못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짧습니까? 우리의 인생은 얼마나 흘러갑니까? 이 지구의 역사 속에 우리는 얼마나 잠깐입니까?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의 눈이 보지 못한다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다는 것이 잘못됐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러니까 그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직접 보지는 못하였으나 이들이 어떻게 했어요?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그러니까 내 삶에서 이루어지지 않지만 앞으로는 이루어질 것들을 기대하고 기도하며 희망하며 소망하며 이 믿음의 선조들은 환영했다는 것입니다. 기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때가 지금은 아니겠지만, 당장은 아니겠지만, 내가 눈 감는 날까지 이루어지진 않았겠지만 하나님은 하셔. 왜? 하나님은 살아계시니까. 하나님은 위대하시니까. 그러니 앞으로 이루어지겠구나. 야, 내 후손들은 즐겁겠구나. 기쁘겠구나. 또한 나 또한 그것을 하늘에서든지 다시 보겠구나. 그러한 기쁨과 소망들을 살아간다는 것이죠. 여러분, 또 더 기뻐할 수 있었던 이유가 십육 절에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이들이 기뻐할 수 있는 일은요, 이 삶이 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땅의 삶이 끝이 아닙니다. 더 나은 본향이 어딥니까? 천국. 믿음의 선조들은 우리가 다시 되돌아갈, 우리가 왔던 그 고향 천국을 다시 한번 사모했습니다. 이 땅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질 것이니 나는 그저 이곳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이 예비하신 천국을 소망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이 무엇이냐? 믿음의, 예, 아이고 말씀 제목 없네요. 네, 믿음으로의 결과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믿음으로의 결과예요. 믿음으로 살아갈 때 믿음으로 믿음으로 예배가 회복되는 것이고, 또 믿음으로 살아가면 말씀에 순종하게 되는 것이고, 믿음으로 살아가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설교를 시작할 때요, 믿음의 정의를 말씀드렸는데 저는 믿음을 이렇게 정리하고 싶더라고요. 자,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약속이자 계약서다. 계약서다. 하나님은 믿음을 우리에게 주셨고 믿음이 있는 자를 통해 일하심을 보여주심으로 믿음이 어떠한 것인지, 믿음의 선조들이 왜 적혀 있겠습니까?
예? 에녹이 믿음으로, 예? 노아가 믿음으로, 모세가 믿음으로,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믿음으로 너희가 살아가면 이렇게 된다라는 하나님께서 계약서를 보여주신 거예요. 은행에서 연 이자 몇 프로를 드리겠습니다 처럼 하나님께서 너희가 믿음으로 살아가면 너도 모세처럼 노아처럼, 뭐 똑같이 꼭 홍해가 갈라지는 것은 아니겠습니다. 방주를 타고 가는 것은 아니겠으나 하나님의 일들이 이루어질 것이야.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질 것이야. 하나님께서 오늘 계약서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이것만 나누고 이제 마치려고 해요. 제가 엊그제까지 일박 이일 준회원 교육을 다녀왔습니다. 예, 또 다녀와서 마지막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다니, 일박 이일 준회원 교육을 다녀왔습니다. 프로그램 대부분들이 무엇이냐? 이 교회들을 탐방하는 일인데 어떤 교회를 갔냐? 한 번쯤은 들어봤을 만한 대한민국에서 핫한, 또 전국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 대한민국의 교회를 탐방했습니다. 처음엔 그랬어요. 큰 교회가 나랑 무슨 상관이 있어? 나는 이제 개척했고 하나되는 교회는 작은데 지금 나는 이 큰 교회를 볼 때가 아니라 작은 교회를 봐야지. 작은 교회에서 목회 잘하고 있는 사람들의 케이스를 보며 나는 현실적인 것들을 꿈꿔야지. 그런 생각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래도 이제 막상 갔잖아요. 또 언제 제가 가보겠습니까? 그러니까 헛되이 되지 않으려고 열심히 들었어요. 세미나도 들었고요. 참석하고요. 이렇게 시간을 헛되이 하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근데 듣다 보니까 뒤통수를 빡 맞는 기분이 들었어요. 만나뵌 목사님들의 공통점은 무엇이었느냐? 하나님의 일하심을 늘 기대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제한하지 않았고 그러므로 날마다 기도했습니다. 절망할 틈도 없이 그들은 전도하였고 영혼 구원을 꿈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늘 최선을 다했습니다. 예. 여러분, 아, 네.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위기의 순간에도 하나님을 붙들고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큰 교회니까 가능하지. 근데 그분들의 시작은 큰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그분들도 저처럼 이렇게 밑바닥부터 시작했습니다. 그저 하나님 한분 바라보고 살아가니 교회가 성장했고 또 나는 교회들에게 도전이 되는 그러한 선배들로 교회가 되어 있었습니다. 지금 이 제가 말씀드리는 게 오늘 좀 요즘 제 부끄러운 고백을 하나 하려고 해요. 요새 제가 좀 지쳤나 봐요. 이 삼 년 전에 이 강단 앞에서 이 여기 사람들이 꽉 차 있었을 때 굉장히 패기 있게 얘기했거든요. 여러분, 코로나 때도 개척은 가능합니다. 개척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가능합니다. 도전하십시오. 시작하십시오. 그렇게 얘기했는데 요새 저를 보니까 그렇게 쭈글쭈글 하더라고요. 예. 전도도 잘 되지 않고 또 교회의 성장, 물론 여러분과 함께하는 것이 너무 행복하나 제가 기대했던 것만큼 교회가 성장되지 않고 그러니 쭈글쭈글해졌어요. 그냥 스스로를 합리화하고요, 위로하고 있었습니다. 하나, 하나 되는 교회가 하나님이 주신 교회라 입은 말했지만 하나 되는 교회에 대한 기대가 없었습니다. 그냥 내가 이 자리 지키는 것이지 그냥 그게 내 인생인가 보다 하나님을 제안하며 그냥 저를 위로했습니다. 물론 여러분, 사람이 많아지는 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성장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주신 우리의 교회를 생각하며 우리의 자리를 보며 어떠한 기대가 있습니까? 하나 되는 교회가 이 암울해져가는 이 시대 속에 빛과 소금이 될 것이라는 기대가 있습니까? 저는 없었어요. 예, 너무 부끄러운데 저는 없었더라고요. 어느 순간 또 보니까 그냥 현실적인 걸 찾았어요. 아, 육아하니까 우주 태어났으니까 잘 지켜야지. 교회는 뭐 어쩔 수 있겠어. 시간이 안 되니까. 좀 그런 마음들로 살았는데 세미나 갔다 오니까 뒤통수를 빡 맞았더라고요. 하나님께 너무 죄송했고요. 함께 예배드리는 여러분께 너무 죄송했습니다. 그래서 부끄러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건 다시 한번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믿음의 선조들처럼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갑시다. 믿음으로 기도합시다.